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동생은 어디서 왔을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어느 날 엄마와 아빠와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저, 집 밖에서 아기를 들고 빨간 색깔 인간 아기를 들고 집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경계를 하죠. 누구지? 누군데 저렇게 빨갛게 생겼지? 누군데 저렇게 짝, 조그맣지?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동생이었고 동생인 걸 알게 되고 할아버지에게 가서 물어봅니다. 할아버지, 애기는 어떻게 생겨요? 했더니 할아버지는 아, 새가 물어다 준단다를 말하고요. 그래서 할머니에게도 물어봤습니다. 같은 답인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물어봤더니 어, 다리에서 주워왔단다를 말하십니다. 그리고 그래서 앞, 둘의 이야기가 다르니까 어? 이렇게 하고, 하지만 이 둘은 동심을 지켜주셨고, 세 번째로 아빠에게 갔습니다. 아빠, 애기는 어떻게 생겨요? 했더니 아빠는 아, 아빠, 애기는 어디서 왔어요? 를 물어보았더니 아빠는 어, 애기는 병원에서 왔단다를 말해줍니다. 병원에서 온 거 맞죠? 그리고 엄마에게 물어보았더니 엄마는 어, 아빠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그렇게 됐다. 동생이 된다. 를 말해주고 아하 깨닫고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납니다. 인상 깊었던 건 첫 번째, 다 이야기가 다르다는 것 이고요. 느낀 것은 첫 번째, 이, 이 친구가 빨간 색깔이라고 표현을 했을 때 조금 당황스럽고요. 두 번째, 어, 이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정말 뭔가 되게 조, 조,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음, 되게 지혜롭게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뭔가 뿌듯하고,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음, 애기는 왜 태어날 때 몸이 빨간색인지 궁금하고요. 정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저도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알아봐야겠고요. 책 두 개 하기는 여러분, 여러분도 동생은 어디서 왔을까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동생은, 이 친구의 동생은 어디서 왔을지 궁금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